그러니까 이게 대치 구도가 되면 니달리가 힐이 있어서 저 싸움이 안 좋거든요.
네. 그렇죠. 아, 정말 예, 피해주고.
지금 버스트? 지금 그래서 슬슬 burst?
버스트 버스트.
네.
Burst!
누구 하나 뒤 먹고요.
Burst! 예, 니달리가 먹었어요. 이렇게 되면
알리 잘 들어갔는데
네.
알리가 시간 끌면서 내가
네.
알리는 또 희생했어요.
죽일게.
베인은 어차피 죽고.
캐니언이 살아야 돼요. 그럼 칸도 좀 위험하고, 예.
네. 칸은요. 칸은요. 칸은 한번 밀어냈는데 칸!
그래도 칸까지 쫓아가면서 잡으면
네.
잡으면 낫죠?
칸까지. 칸을 아서가 아, 템트
역시 와,
와.
잡았습니다.
역시 교전의 한화생명.
그렇죠.
반갑습니다. 뀨드입니다. 와, 이번에 담원이랑 한화전에서 데프트 선수가 구인수 세나를 쓰셨더라고요. 와, 박수. 와, 진짜 구인수 세나의 아버지로서 진짜 감격이다, 감격. 지금 그 데프트 선수를 기점으로 해서 여러 유튜버 분들이 구인수 세나에 대한 약팔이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어요. 되게 그런 거 보면서 와, 뿌듯하더라고요. 제가 진짜 몇 달 전부터 약팔아온 구인수 세나가 이렇게 빛을 보네요. 이게 그 데프트 선수가 하기 전에 크라켄 구인수 세나에 대해서 영상으로 올린 사람은 저밖에 없거든요. 근데 데프트 선수가 구인수 세나를 가셨다. 이거는 제 유튜브 구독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의심 가는 부분이 한두 분 정도 있는데 저한테 따로 DM이나 메시지 보내주시면, 댓글이나 달아주시면 제가 기프티콘 쏠게요. 데프트 선수. <laughs> 데프트 선수 제 영상 구독하고 있는 거 아니까 얼른 좀 기프티콘 받아가세요. <laughs> 장난입니다. 프로가 인정한 템트리, 다른 뭐 유튜버 분들이 인정하기 전에 프로가 먼저 인정한 템트리, 그거의 창시자는 누구? 낫규드 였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일단 많은 분들께서 왜 무대보다 구인수가 효율적인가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 부분을 비교한 짤막한 영상이 있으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인수 세나는 플레이 스타일이 기존의 세나와 정반대로 바뀌었다고 볼 수 있어요. 기존의 세나는 진과 비슷하지만 다른 느낌의 메커니즘, 한방 한방에 딜이 세고 긴 사거리 이용해 일방적으로 때리고 맞딜은 약한 느낌이었는데 지금 구인수 세나는 빠른 공속과 사거리, 공격력 등을 기반으로 과정 좀 섞어서 무결점의 챔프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기존의 맞딜이 약한 세나가 구인수를 감으로써 어떤 느낌을 냈는지 영상으로 보시죠. 오씨발 뭐야.
아니, 공속이 말이 안 돼. 하지만 모든 부분에서 무대보다 구인수가 좋다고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 지속딜을 하기 어려운 상황엔 평타 한방의 DPS가 높은 무한의 대검이 효율적으로 활용될 상황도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질문해 주셨던 게 템트리인데 제 주관적인 기준으로 템트리 설명드릴게요. 크라켄 구인수는 1, 2코어 고정이고 3코어부터는 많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유령무희입니다. 공속 45%와 치명타 20%, 이속 7% 증가 효과가 있으며 발동시 효과는 이속 7% 증가, 공속 40% 증가로 총 공속 85%와 이속 14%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능력치는 11.2 패치 전이라면 큰 메리트가 없었지만 11.2 패치 이후 공속 개수 증가 및 크라켄 구인수 템트리로 인한 세나의 메커니즘 변경으로 아주 좋은 효과를 냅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고연포입니다. 고연포는 긴 사거리를 이용해 짤짤이, 추노, initiating 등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루난입니다. 루난은 라인 클리어에 효율적이고 딜각이 잘 나오는 상황엔 광역 딜과 빠른 Q쿨로 유지력 부분에도 효율적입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징수의 총입니다. 징수의 총은 공격력 55, 치명타 20, 물관 11 기본 능력치와 체력이 5% 남았을 때 즉시 처형 효과가 있어 세나에게 매우 효과적인 아이템입니다. 팀의 딜이 부족하면 3코어로 올리기 가장 적합한 아이템이며 어느 상황이든 무난한 아이템입니다. 다섯 번째 아이템은 칠흑의 양날도끼입니다. 양날도끼는 공격력 40, 체력 300, 스킬 가속 25의 능력치를 가지고 있으며 6stack 시 24%의 방어력 감소 효과와 1은 체력에 5%의 데미지를 넣습니다. 그리고 세나는 평Q평이나 평타 세방의 양날도끼 풀 스택이 쌓여 효과적으로 쓸 수 있으며 상대팀에 잘 큰 탱커가 있을 때 3코어로 올려주면 좋습니다. 앞에 설명드린 템트리는 3코어의 방향성 제시이며 3코어만이 아닌 5코어까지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외에도 밤의 끝자락 10m, 터보 화공 탱크와 같은 템들이 있으며 상황에 맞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두 달 전부터 밀던 구인수 세나가 데프트 선수를 시작으로 떡상하여 기분이 좋네요. 앞으로도 세나의 영상을 자주 올릴 것이며 많은 템트리를 연구할 생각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뀨드였습니다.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know that I'm sinning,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m closing in the ninth inning, there ain't no point in resisting.